2018년 1월 24일 한파 추위가 내리고 손끝이 아주 시렵고 피가 얼음이 되는 그런 추위 속에서 이렇게 맨손으로 촬영을 하면서 가고 있다. 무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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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선사님의 기운을 받아서, 그리고 주머니에 가끔 핫팩의 도움을 받아서, 저기 구룡사 진짜 일주문이 저기에 있구나. 딱따구리 소리도 났는데 어디 한번 가보세요. 아, 딱따구리 잘도 뚫는구나. 이 구룡사는 666년 의상대사, 무학대사, 서산대사, 사명대사님께서 수행을 하던 곳이다. 이곳에 뭔가 기이한 것이 있겠지만 저 소나무의 아름다움을 본 것으로 만족하고 내려가자. 손이 아주 시렵구나. 아, 딱따구리 다시 눈이 안 찔리게 조심하고. 길 없는 길을 저 딱따구리 화면에 찍힐까? 부처 불자가 있구나. 아름답고 참으로 우아한 몸매를 자랑하는구나. 딱따구리 소리 한번 듣고 간다.
저기 어딘데? 자, 내가 갈 길 간다. 딱따구리에 정신이 홀려서가 되겠는가. 3분 30초. 지금 시각 9시 5분. 세렴 도착 목표 9시 30분. 묵언 실천. 중요, 중요, 중요한 것 세 마디 빼고. 구룡사에는 해가 9시에 떠오르는구나. 저 해가 이 절을 이렇게 아름답게 비추어주는 건데 기도를 하세. Thank you, Father.